이번 문제는 노동시장론 과목의 노동시장의 이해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. 문제. 완전 경쟁시장에서 A제품을 생산하는 어떤 기업이 단기 생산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이 기업의 이윤극대화를 위한 최적 고용량을 도출하고 그 근거를 설명하시오. 단, 생산물 단가는 백 원, 단위당 임금은 백오십 원. 노동 투입량 영 단위, 일 단위, 이 단위, 삼 단위, 사 단위, 오 단위, 육 단위. 총생산량 영 개, 두 개, 네 개, 일곱 개, 팔 점 오 개, 아홉 개, 아홉 개. 출제 연도는 이십사 년도 삼 회차, 이십이 년도 일 회차, 이십 년도 삼 회차, 십팔 년도 이 회차, 십오 년도 삼 회차, 십삼 년도 일 회차, 십 년도 사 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일곱 번 출제되었습니다. 풀이. 기업은 노동의 한계 생산물 가치 브이엠피엘와 임금률 W가 같아질 때까지 고용량을 증가한다. 노동의 한계 생산물 가치 브이엠피엘은 P 곱하기 엠피엘, 임금률 W와 같을 때 이윤극대화가 된다. 노동의 한계 생산량 가치는 생산물 가격 P 곱하기 노동한계 생산량 엠피엘이다. 노동한계 생산량 엠피엘은 총생산량의 증가분 나누기 노동투입량의 증가분이다. 노동투입량 영 단위, 일 단위, 이 단위, 삼 단위, 사 단위, 오 단위, 육 단위. 총생산량 영 개, 두 개, 네 개, 일곱 개, 팔 점 오 개, 아홉 개, 아홉 개. 한계 생산량 엠피엘 영, 이 마이너스 영 나누기 일 마이너스 영는 이, 사 마이너스 이 나누기 이 마이너스 일는 이, 칠 마이너스 사 나누기 삼 마이너스 이는 삼, 팔 점 오 마이너스 칠 나누기 사 마이너스 삼는 일 점 오, 구 마이너스 팔 점 오 나누기 오 마이너스 사는 영 점 오, 구 마이너스 구 나누기 육 마이너스 오는 영. 한계 생산물 가치 브이엠피엘 백 곱하기 영은 영, 백 곱하기 이는 이백, 백 곱하기 이는 이백, 백 곱하기 삼은 삼백, 백 곱하기 일 점 오는 백오십, 백 곱하기 영 점 오는 오십, 백 곱하기 영은 영.
따라서 노동의 한계 생산가치와 임금률이 같은 백오십 원, 사 단위가 최적 고용량에 해당한다.